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2025년 을사년에는 뭔가 내가 이룰 수가 있는 해운년이니까 열심히 하시고 꼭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옥황선녀 정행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저희가 신년 운세, 저희가 이제 띠별로 한번 순서대로 한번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네.
오늘은 이제 용띠분들 차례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2025년에 을사년 신년 운세, 용띠분들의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그러면 그분들의 운기 좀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은 좀 어떤 성향이나 어떤 성격의 사람이 좀 많은 편일까요?
네. 네. 그렇죠. 이제 용띠 분들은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자기에 대해서 욕심이 많으셔요.
음,
왜냐면은 이제 포부가 많죠. 내가 뭔가 성공을 해야 되고 남보다는 내가 우뚝 서야 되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머리도 좋으면서도 강인하다고 봐야 돼요. 네.
음,
그런데 그렇지만은 그래도 갑진년 올해 지나가시는 동안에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네네.
그렇지만 남은 용띠들도 9월, 10월 두 달까지는 조심을 하셔야 돼요. 아직 삼재가, 왜냐하면 9월, 10월 달에도 안 좋은 게 들어 있으니까 그게 지나가고 동지가 지나가면서 이제 내년 운세에는 이제 서서히 이제 풀어지지 않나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네, 용띠들이 삼재 들어서 굉장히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삼재 3년 동안 용띠들이 아마 힘드셨을 거예요. 예.
음,
그런데 이제 갑진년만 지나가면은 내년에 을사년에서 이제 후년에 이제 말해가 되면서 뭔가 내가 이룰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동안에 고생하신 거 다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용띠들이 왜 그러냐면은 본인이 주어진 일에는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에요. 네.
음,
절대 소홀하게 넘어가지 않고, 아, 내가 이거를 꼭 해야 되겠다 하면은 잠을 안 자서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많기 때문에 용띠들은 굉장히 성공률이 다른 사람들보다 80%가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이렇게 봤을 때는 용띠들이 굉장히 훌륭한 사람들도 많고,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이제 2025년 을사년에는 뭔가 내가 이룰 수가 있는 해운년이니까 열심히 하시고 꼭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용띠분들 또 삼재가 나가다 보니까 또 그걸 좋은 운기로 한번 잘 바꿔보시면 또 삼재가 끝나고 이제 좀 많은 좋은 운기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삼재 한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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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앞으로는 또 좀 더 궁금하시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선생님께 한번 연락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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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좀 용띠분들은 딱히 뭐 좀 더 조심해야 될 건 없어요.
네, 용띠들은 왜냐하면은 너무 이제 자기의 인생에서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굉장히 욕심이 많으셔요. 그래서 조금 내려놓고 천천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강하셔가지고 그러다 보면은 내가 이렇게 매사가 더 그렇게 하다 보면 의욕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좀 차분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용띠분들에게 그래도 응원의 한 말씀 한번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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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에 3년 동안 삼재가 들어서 굉장히 고생들 하셨는데, 그래도 2025년 을사년에는 새 희망이 있고 아주 힘차게 열심히 하시면 정말 대박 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